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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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자, 여기 저희 정릉동에 있는 전주 콩나물국밥에서 자, 맛나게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행담도 휴게소 들려서 자, 점심 먹고 네, 포인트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소류지, 자, 배수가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야, 지금 현재는 거의 만수예요, 만수. 자, 이 시기 때 참 이렇게 소류지가 만수인 것도 참 쉽진 않은 건데, 제가 진짜 맘먹고 자, 소류지를 도전을 해 보러 왔습니다. 자, 이맘때 마름 아래에 있는 괜찮은 사이즈의 녀석들을 좀 보고 싶어서 자, 이쪽에 왔고요. 지금 여기 한 진빵 한 오십 미터 정도 지금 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마름이 빼곡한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마름 구멍이 군데군데 있어요. 그래서 자, 저 마름 구멍에다가 오늘 대편성해서 일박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 여기 줄풀이 빼곡했었는데 지금 쫙 쳐냈습니다. 앞쪽에 좀 작업을 했고, 네, 서울은 폭염주의보가 떨어졌죠. 자, 어, 지금 작업하는데 약간 좀 힘들었지만, 자, 오늘 이 노력이 헛되지 않게, 자, 지금부터 이제 대편성하고 천천히 소류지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장다리를 좀 써서 자, 멀리 자리를 좀 만들면서 자립다리로 대편성해 보겠습니다. 아.
이만큼 그럼 저한테 공간이 나는 거죠? 네, 오늘은 스피드 글루텐하고 딸기, 자, 글루텐을 조금 섞어 갖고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병주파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어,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지금 배숙인데 여기는 배수가 안 됐어요. 지금 만수입니다. 만수고 지금 마름이 빼곡한데 이쪽 라인에는 지금 포켓들이 있어서 자, 우선 포켓 위주로 대편성을 했고요. 중간에 한 대만 포켓을 조금 팠습니다. 여기 대편성을 해서 오늘 자, 여기 짧은데 우측에 여기 이육 칸 대 한 대 놓고 나머지는 지금 가운데 삼이 칸, 삼육 칸 놓고 제 사팔 칸 두 대, 오오 칸, 오사 칸, 사팔 칸, 사사 칸 이렇게 긴 데를 많이 편성을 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수심은 자, 우측에 백이십부터 자, 좌측에 긴데 백오십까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뭐 수심은 뭐 이 정도면 우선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마름 아래에 있는 녀석들이 입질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포인트가 좋은 게 우측에 샘물 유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포인트가 오늘 너무 마음에 들고요. 자, 지금 한 오십 미터 정도 진빵에서 들어왔는데 뭐 오십 미터는 그렇게 멀진 않는데 오늘 폭염주의보가 떨어졌죠. 처음으로. 아, 그래서 너무 더웠습니다. 그래서 뭐 수분 보충도 많이 하고 우선은 뭐 탈수 위험 없게, 네, 오늘 얼음물도 많이 쌓았습니다. 그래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 깔따구나 모기들하고 전쟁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모기향을 지금 많이 폈고 최대한 뭐 그래도 조명을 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올해 소류지 첫 출조 시작하겠습니다.
씻고 와야 되겠다. 어휴, 얼음물 더 갖고 갈려면 갖고 가. 거기 있잖아.
아, 저, 제 거도 있어요. 저도 혹시 몰라서 싸왔거든요.
응.
제가 웬만하면 아이스박스 안 갖고 다니잖아요.
응.
아이스박스 챙겨왔어요, 오늘.
야, 오늘은 이게 기온이 어떻게 내려갈지 몰라. 이따, 이따 한 열두 시 넘어야 내려갈 것 같은데, 이거 기온이. 찬바람이 이제 살짝 부는 것 같기도 하고, 기온이 너무 안 내려가, 지금.
물이 너무 미지근해요.
그러게. 그래, 얼른 가서 해.
슬슬 준비해봐야죠.
응. 자, 붕어가 나왔답니다. 야,
딱 턱걸이 삼십.
야, 붕어 이쁘게 생겼네. 야, 진만하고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자, 진마의 동생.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턱걸이급 하나. 자, 오늘 입질을 하네요. 이 힘든 상황인데도. 여섯 치가 나오네요, 여섯 치. 자, 여섯 치 보내겠습니다. 가라이. 네, 계속 예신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찌가 쭉 올라갈 것 같아요. 아, 깔따구 때문에 정신이 없네요, 지금. 하, 이 조명을 꺼야 되나. 와, 얘네는 빨간불에서 난리야. 네, 지금 시간 이제 열한 시인데요. 야, 초반에 글루텐에 여섯 치가 나와갖고 지금 글루텐을 거의 다 빼버렸는데, 옥수수 입질에 후킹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찌는 올라오는데 허챔질이 되고 있어요.
와, 바람이 참 심란하게 부네요. 바람 예보 없었는데.
어, 그 저기 김조사님이 그 저기
어? 입질, 입질. 어, 이게,
그 저기 밴드가 있거든.
어, 음.
하나 그 밴드. 거기 크레모아 선풍기 올리셨더라고.
오, 크림과 좋지.
근데 구형이 아니야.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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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어! 아우, 빠졌어! 아, 묵직했는데.
아우, 빠져버리네. 오, 참, 나 미치겠네, 얘네들. 어우, 깔따구 때문에 못 살겠네요. 아, 도저히 못 키고 하겠다. 꺼야 되겠네. 왔어! 어휴, 승질 내는 거 보세요. 와, 빵 좋습니다. 아홉치가 나왔습니다. 야, 이게 뭐냐. 아유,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깔따구 때문에 우선 조명을 껐었는데요. 아, 깔따구 덤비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드네요. 또 바람이 너무 불어서 원래는 어떤 마름 구멍들이 많이 메워졌습니다. 지금 그래서 좀 대편성이 이상하게 돼 있는데 우선 들어가는 곳에다 우선 넣어놓고요. 뭐 안 들어가는 곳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최대한 넣어보고, 네, 새벽 낚시 좀 집중해 보겠습니다. 찔찔찔! 어휴, 이건 붕어가 아니야, 이건. 붕어 입질이 아니야. 붕어 입질이 아니에요. 너무 빨라.
왔어!
야, 뭐 일곱치 붕어가 나오네요. 일곱치 붕어. 자, 지렁이를 혹시 몰라서 제가 넣어봤는데, 야, 지렁이 나왔어요. 자, 지렁이 미끼를 좀 써보겠습니다. 야, 괜찮네. 붕어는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 좀 작아서 그렇지. 해가 떠서. 자, 이 녀석 보내주겠습니다. 잘 가. 살짝 던질게요. 자, 아홉치. 자, 멋집니다. 이 녀석도 보내주겠습니다. 자, 잘 가. 고맙다. 잘 가. 으쌰. 네, 오늘 동출한 동생, 야, 이쪽 포인트에서 했는데요. 그래도 조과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동생 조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야, 월척 두 마리. 자, 아홉치 두 마리. 자, 멋집니다. 야, 멋져요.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올해 처음으로 소류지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자, 풍경이 멋있고 이 배수기에 배수를 안 하는 소류지입니다. 자, 마름이 덮여 있지만 중간중간 이렇게 포켓이 있고 지금 여기 새물 유입구가 있어 갖고 아주 멋진 포인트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야, 밤에 제대로 된 입질이 한번 와서 자, 랜딩을 실패를 했습니다. 후킹은 잘 했는데 나오다가 빠져버렸습니다. 그래도 뭐 새벽에 아홉 치, 일곱 치 좀 사이즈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붕어 보고 그래도 기분 좋게 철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밤새 몸통을 찍는 그 찌올림이 계속 있었어요. 근데 그 녀석이 아침에 아까 밝혀졌습니다. 범인은 살치입니다. 살치. 살치가 그냥 몸통을 찍고 동동동 거리고 있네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곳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